저 박재홍은 이제 배트를 내려놓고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하지 못한 도루 3개는 33개는 앞으로 뭐 할 수는 없겠지만 방송에서 시청자의 마음을 훔치도록 하겠습니다. 팬 여러분과 야구 관계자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리고 저의 새로운 인생과 도전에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. 일단 팀이 없어서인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더 이상 뭐 제가 현역을 연장해 되겠다는 어떤 그런 의지가 많이 꺾인 부분도 있고 또 보이지 않는 벽이 존재하는 것도 좀 많이 느꼈기 때문에 여기서 그만두는 게 맞다고 생각이 돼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오승환 등판했는데 김성 감독님이 주자 만루에 저를 대타 내보냈을 때 제가 또 나가고 싶었었고, 근데 그거를 또 김성 감독님이 그때 대타를 내보내주셨는데 결과는 치진 않고 포볼로 뭐 1타점을 올리긴 했지만 가장 그때 순간 그 나름대로 기다리고 대기하고 있었던 그 순간이어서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돈 때문에 고향을 배신하고 현대로 갔다가 정말 좀 너무 가슴 아프고 어린 나이였을 때 좀 상처를 많이 받았거든요. 그냥 지명권을 서로 윗분들끼리 사고 팔고 트레이드 시킨 건데 그거를 그런 식으로 해서 돈 때문에 제가 고향을 배신하고 밀약을 해서 현대로 갔다. 이게 정말 가장 안타깝습니다. 선수들의 권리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 쓰고 더 했어야 되지 않나 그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. 어느 팀에 얽매여 가지고 이득을 따지기보다는 프로야구 전체 선수 600명 이상의 프로야구 선수 모든 선수들에게 이익과 명분과 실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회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최정 선수가 아마 가장 하지 않을까. 근데 최정 선수는 데드볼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김재박 감독님 기억나고요. 김용희 사장님, 저한테 너무 많은 도움을 주셨던 분들입니다. 그리고 민경삼 단장님 너무 감사했습니다. SK에서 저한테 많은 도움을 주신 것 같습니다. 선수 생활 동안 부족했던 부분들 그리고 제가 느꼈던 부분들을 앞으로 마음속에 생각 많이 하면서 여러 가지로 공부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팬 여러분 앞에 당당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겠습니다.